뭐 삼땡전자 부회장 딸이야 뭐 안녕하세요 이러고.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자수성가한 그런
부모님이 신용불량자가 된 이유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각자 사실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채널 염미솔의 염미솔입니다. 오늘 조금 신기한 포맷으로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옆에 계신 분들은 저랑 알고 지낸 지 이제 꽤 정말 오래됐죠. <laughs> 어떤 컨셉이 있습니다. 부자 아빠, <laughs> 중산층 아빠, 그리고 나 우리 아빠가 이거 보고 있어가지고 너무 죄송스럽긴 하지만 가난한 아빠라고 하고 싶진 않고, 돈에 대해서 잘 몰랐던 아빠를 둔 이 세 딸들이 어떻게 그 가정 환경에 영향을 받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각자 사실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게 열심히 살게 된 배경이 뭔지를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옆자리에 모셨는데요. 네, 소정 대표님부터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교사였고 지금은 부동산 투자자로 활동하고 있는 김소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실 본업은 어, 스페인어 통번역사 어, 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였, 였는데 지금은 사실 제 본업보다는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지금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귤언니라는 이름이 더 익숙한 네, 한양이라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그냥 일평생 포크레인 기사를 하셨거든요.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아빠가 돈을 적게 벌진 않았더라고요. 근데 돈에 대해 정말 너무 무지했다. 부모님이 신용불량자가 된 이유는 뭐냐면, 이게 건축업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대금 체불 문제가 되게 많아요. 임금 체불. 근데 그게 한두 달이 아니고 저희 아빠는 약간 반년, 그다음에 길게는 그거보다 더 이상 돈을 계속 못 받으니까, 사실 대출금은 진짜 많잖아요. 포크레인이 사실 그때 한 팔천만 원 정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대출금이 한 몇백만 원씩을 같이 내야 되는데 그런 게 쌓이고 쌓이면서 사실상 저희 집은 아이엠에프도 영향이 있었고, 그다음에 임금 체불 문제가 사실 가장 컸어요.
어, 저희 아빠는 그냥 정말 평범한 공무원이셨어요. 근데 어, 진짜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정말 구급, 시골의 구급 공무원으로 이렇게 시작하셔갖고 약간 자수성가한 그런 스타일인데 돈의 부족함을 알게 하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생각으로 좀 우리들을 키웠던 것 같아요.
저희 아빠는 어, 영재였대요. 지금 팔학군이라고 하는 학군에 이제 학교를 다니셨던 거고 와이대에 들어가셨고 반도체 계열의 회사에 다니셨는데 굉장히 빠르게 고속 승진을 하셔서 아들로 오해를 했었죠. 회장님의 이제 아들이다라고 이제 오해를 했었는데 사실 그거는 아니고 어, 회장님 아들이었으면 제가 여기 안 나왔을 것 같고 <laughs> 네. 부회장까지 이제 역임을 하시고.
근데 우리 오늘 주제는 뭐냐면, 그런 아버지 밑에서 우리가 영향받은 것들, 돈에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많이 자랐잖아요. 근데 저는 가장 제가 받은 큰 영향이 뭐냐면, 그래서 저는 제 삶에 결핍이 항상 있었어요. 근데 그 결핍이 제 삶에 어쨌든 저는 되게 긍정적인 자극을 줬거든요. 근데 내가 대표님들을 보고 느낀 게 뭐냐면, 아, 결핍이 없어도 내가 내 삶을 주도적으로 자주성 있게 만들어 갈 수 있는 게 충분히 가능하구나라는 것들을 제가 보고서는, 그래서 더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던 게, 나에 대한 자주성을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도 되게 좋을 것 같은 컨텐츠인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영향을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명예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제 분들이었어요. 왜냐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어렸을 때 이제 아버지가 없이 그렇게 가난하게 자라다 보니까 돈도 돈인데 그 시골에서 그 아버지 없음, 근본 없는 집안 뭐 이런 어 그렇다 보니까 그 명예, 내가 돈 많이 벌고 이런 것보다 진짜 잘 돼가지고 저 사람들한테 약간 보여주겠다 약간 요런 게 좀 있었던 되게 강하셨던 분이어서 그래서 공무원도 하신 거고 이렇게 막 사업 이런 거보다 우리 아빠는 명예를 갖고 싶은 거야. 자식들한테도 막 돈을 벌어라, 막 돈이 필요하다 이런 거보다 그냥 공부를 잘하고 어, 평범하게 잘하고 판사, 변호사. 저는 이제 외국어 이런 거 잘했으니까 외무고시, 사법고시, 뭐 행정고시 이런 게 그냥 우리 아빠 그 선에서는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의 그 어떤 성공한 인생의 그런 거였어요. 아빠는 이제 구급부터 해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었던 거야. 한 급 한 급 올라가는 게. 자기보다 어린 애들이 이제 막 오 급으로 들어오니까 아빠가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내 자식들한테 저걸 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시고, 사람이 다 자기가 보고 있는 환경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 사이에 있으면 그런 걸 볼 텐데 우리 아빠는 그런 어, 삶을 사니까 이제 뭐 딴 거 하지 마라. 그냥 공부만 해라. 항상 저는 공부 잘하는 게 인생의 최고의 미덕인 사람이었어요.
알바 같은 거 해본 적 있어요?
아, 그래갖고 내가 그 얘기를 할 건데 정말 고등학교 때 알바는 상상도 못했고 내가 그냥 하고 싶거나 조금 도와주고 싶어서 설거지를 하면 너는 혼이 났어요.
오.
어, 누가 너한테 설거지를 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엄청 그 어떻게 보면 엄청 귀하게 자란 거야.
<laughs> 어, 공주님인데, 공주님?
어, 대학교 때도 알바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순종했던 <laughs> 버릇이 남아있어가지고 알바를 하지 말라니까 못 하겠는 거야. 진짜로. 오직 허용되는 알바는 과외밖에 없었어요. 어, 그 용돈을 줄 테니까 과- 알바 같은 거 하지 마라.
어. 약간 지금 귤 언니 얘기 듣고 아, 우리 아빠가 다르다라고 딱 생각한 게, 왜냐면 저희 아빠는 공부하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 제가 고삼 때인가?
어.
갑자기 그냥 질풍노도가 갑자기 와서 고삼 때 갑자기 저 요리 못하는 거 알죠? <laughs> 그래가지고 제빵사 되겠다고 <laughs> 까불었어요. 왜냐면 저는 예고로 나왔기 때문에 미술로 정말 오래 엄마 아빠가 투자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다 업고서는 이제 내가 제빵사가 되겠다고 딱 얘기하니까 아빠가 그래라. 대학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어. 음.
너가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할 수 있으면 그거를 지원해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정신 빡 들어가서 공부 진짜 열심히 하고 수능 봤거든요.
어. <laughs> 어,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식으로 저한테 더 선택을 다 저한테 하게 해주셨어요. 언니, 저 남동생 있는데 저희 언니한테는 사실 비슷하게 했어요. 귤 언니한테 하듯이. 저희 언니는 어, 과외밖에 안 해봤고 알바도. 근데 저는 중학교 때부터 그 전단지 나누는 거 있잖아요. <laughs> 알바했던 것 중에 제일 힘들었던 게 카드사 사은품 나눠주는 거였는데 빌딩 사이 거기서 해갖고 너무 추운 거야, 겨울에. 그래서 왜냐면 저는 그런 거 하려고 했던 거 이유는 하나요. 명품 <laughs> 사고 싶어서. 무력이 강해서 그거를 얻기 위해서 그런 알바를 했었어요. 근데 그런 걸 다 터치 안 하셨어요, 부모님이.
어.
그래 해라. 너가 그걸 갖고 싶으면 네가 돈 벌어서 해라.
음. 음.
좋았던 점은 뭐냐면 사랑받고 이제 이렇게 자란 거잖아요. 험한 일 하지 마라, 귀한 일만 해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존감이 엄청 높아. 어, 나는 내가 막 이런 거를 이렇게 이런 것밖에 할 수 없는 사람이어서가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어, 나는 다른 것도 다 할 수 있는데 내가 좋아서 이걸 하는 거야. 되게 내 만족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되게 자존감이 엄청 높은 사람이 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그냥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렇게 나를 키운 거야. 근데 그거는 자존감은 돈이 많다고 그렇게 또 되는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어, 살면서 되게 좋았던 거는 울타리가 있다는 생각을 항상 했어요. 제가 어디에 튀어나가도 다시 나를 품어줄 수 있는 부모가 있다는? 뭔가 실패를 해도 두렵지가 않긴 했어요. 그 존재감이 엄청 컸기 때문에 엄마가 이제 아빠한테 저희가 애기였을 때 좀 이제 노후 대책을 하자고 얘기를 했었나 봐요. 그랬더니 아빠가 말씀하신 게 나의 투자는 자식이다. 아이들이 하고 싶은 거를 투자하겠다. 이게 나의 그냥 재테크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근데 진짜 그게 실질적으로 저도 느껴졌어요. 좋았던 거는 제가 그렇게 자랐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이제 역으로 부모님을 챙겨야 될 나이가 됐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커졌고, 뭐 삼땡전자 부회장, 뭐 아, 아땡전자 뭐 회장님, 뭐 이런 사장님들이랑 같이 막 인사하고 이랬었거든요. 어, 딸이야 뭐 이러면 안녕하세요 이러고 그냥 하고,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을 그냥 봤을 때는 그냥 만날 수 있는 사람을 생각했는데, 이제 지금 생각해 보면 아, 내가 만날 수 있는 그게 아닌 거지, 내 위치에서는. 저도 아이한테 그렇게 해주고 싶은 게 되게 크니까 어, 내가 잘 돼야겠다. 이게 굉장히 커서 지금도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그 주어진 환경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뭔가를 하, 새로운 걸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가난에 안주하지 않았던 게 뭐냐면 어쨌든 그 상황을 벗어나고자 하는 의지가 더 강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그냥 내가 가진 건 이것뿐이야 라기보다는 아닌데 나는 분명히 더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대한 계속 그런 결핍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물론 세상 아버지의 도움도 있었지만 저는 또 이런 하늘 아버지의 <laughs> 어떤 믿음으로 난 여기서 이렇게 주저앉을 사람이 아니다 라는 것도 있어서 계속 뭔가 저도 공부도 진짜 열심히 했고, 근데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대표님 외대 나오셨죠?
네네.
그 통번역사 되셨잖아요. 근데 아버님 그때는 좋아하셨나요?
그럼요.
어, 근데 왜 지금 안 하신, 그러니까 그런 길을 가다가 어쨌든 이걸 바꾼 계기가 있을 것 같고.
일단 통번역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주는 엄청 그 있어 보임이 <laughs> 있잖아요. 근데 어, 사실 저도 그거를 계속 했으면 너무 좋죠. 거기에 들인 시간과 돈이 있으니까. 결혼을 하고 이제 지방에 이제 서울이 아닌 곳에 내려와서 살다 보니까 수원에 그래도 아기 낳기 전엔 괜찮았어요. 뭐 버스 타고 서울 나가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아기를 낳아버리니까 이 경력을 이어나가기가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프리랜서다 보니까 뭐 직장인이면은 뭐 육아휴직 내고 다시 돌아갈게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프리랜서는 사실은 다 인맥이고 연이고 내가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아기 낳고 뭐 일 년 쉬면 그때 뭐 새로 더 잘한 애들이 막 와가지고 막 하고 이렇게 있으면은 사실 누가 저한테 그렇게 일을 주겠으면 정확하게 뭐 몇 시에 매일 시작해서 몇 시에 매일 끝나면 아기를 어디다 맡겨놓고 그럼 나는 그 시간 동안 일을 하, 이게 아니라 뭐 어떤 날은 한 달에 일주일에 일이 있고 막 그럴 때 그때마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고 이, 막 그런 상황들이 다 너무 힘이 들었어요. 그런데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엄마 아빠가 그렇게 키우셔가지고 저에 대한 그게 엄청 강해요. 그러니까 내가 뭐를 해도 잘할 사람이라는 그게 되게 강해요. 그래서 그래 내가 스페인어 통번역사를 그 꿈꾸면서 그렇게 했지만 지금 내가 할 수 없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그걸 할 수 없으니까 그럼 나는 그냥 애만 키워야 되나? 근데 그러기 하기에는 난 내가 너무 아까운 거야. 응. 그냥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뭐라도 하자 늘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애기 낳을 때, 애기 낳고 초창기 때는 뭐 sewing도 해가지고 뭐 이걸 취미로만 또 하기에는 너무 원단값이랑 이렇잖아요. 그래서 뭐라도 소소하게 <laughs> 팔아보자 해서 그것도 뭐 팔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신세 내가 볶는 스타일이기도 한데 그냥 뭐를 계속 했, 했던 것 같아요. 나는 <laughs> 언젠가는 하나 터진다. 어. <laughs> 아직 그때가 오지 않았는데, 어, 나는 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뭐 블로그도 쓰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막 이렇게 할 때 초창기 때 시작했을 때에 비하면 지금 그래도 뭐가 된 거잖아요.
음.
뭐 플리크 블로그 리더도 됐고.
저 대표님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대표님 안지 이제 몇 년 됐는데 지난 몇 년간 진짜 정말 성실하게 매일매일 뭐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 얘기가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나는 마흔 넘어서 이 세계를 너무 뒤늦게 알아서 하루가 아깝다. 하루하루가 너무 아깝다. 진짜 나는 그래서 열심히 산다라고 했던 이야기들이 되게 와닿았어요. 대표님은요?
저 열- 제가 열심히 사는 이유?
네. 제일 궁금해. 안 해도 되잖아요.
왜 안 해도 되지 않죠?
<laughs>
근데 저는 일단은 어, 제 삼남매잖아요. 지분 싸움을 하고 싶지 않아서 저는 약간 제 갈 길은 제가 간다?
어.
어.
난 빠질게. 나는 내가 알아서 할게. 연장선상에서 이제 부모님이 전, 점점 연세가 드시니까 당연히 나가는 돈은 많은데, 왜냐면 저희 남동생 아직도 장가를 못 가서 어, 아, 남았잖아요. 큰 게. 걱정이 있으신 게 보여요. 제 눈에도. 제가 그냥 벌어서 저는 해주고 싶긴 하거든요. 제 그냥 마음은. 뭐 저희 조카도 제가 유학을 보내주고 싶고, 동생도 그냥 제가 결혼을 시켜주고 싶고, 그냥 제가 혼자 그냥 여태까지, 왜냐면 제가 받은 게 많고, 어,
음. 아빠가 너무 투자처를 제대로 찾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역시
투자를 해줬으니까,
그렇죠?
전략가셨어.
어, 이게 해줘야 된다는 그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아, 나는 할 거야. 내가 해줄, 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엄청 강하긴 해요. 어, 진짜 부자 아빠 맞았나 봐요. 왜냐면 저희 아빠가 기사가 있으셨거든요. 지금은 사실 없으시잖아요. 근데 오히려 기사가 지금 더 필요하단 말이에요. 물론 그때는 이제 시간 때문에 어, 기사가 필요했지만, 지금 연세가 드시니까 확실히 운전 감각이 떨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음.
진짜 옆에서 보고 있으면 원래 차를 계속 운전하셨던 분이니까 없이 살기는 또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시점에서 더 기사가 필요할 텐데 그거를 내가 해드리고 싶다 이런 게 굉장히 강해졌고, 그냥 아기 때 제가 작은 이모를 호강시켜주겠다는 말을 엄청 하고 다녔었는데 저희 작은 이모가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못했잖아 내가.
음. 애기 때부터 남달랐다, 그치?
왜, 아,
누가 작은 이모까지 <laughs> 남달랐어.
<laughs> 그랬나 봐. 약간 오지랖이 너무 심했나 봐요.
부자가 될, 부자가 될 상이다.
그래서 작은 이모가 그렇게 돌아가신 거 보고서는 아, 이게 진짜 별로 안 남았구나. 그냥 돌아가시면 끝인 거잖아.
음.
그래서 그래서 제가 지금 오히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뭘로 하면 돈이 빠박 불려지는 걸 지금 느꼈거든요.
음.
부동산을 통해서. 어쨌든 저는 그게 맞았고 저랑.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내가 좀 지나면 자산이 이렇게 늘 것 같은데 지금 이걸 멈춰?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사실 부동산에 올인한 것도 있고, 사실 부모님이 엄마가 안 좋아하시긴 하시죠.
음.
왜냐면 <laughs> 교사 엄청 좋아하시죠. 왜냐면 애기 나면 내가 다 봐줄게 할 정도로 그 그만둘 때 굉장히 속상해 하셨거든요.
음.
근데 지난번에 제가 오프 강의 때도 대답 누가 질문을 하셨단 말이에요. 제가 저희 엄마한테도 똑같이 대답을 했었거든요. 그냥 교사 저 솔직히 좋거든요. 가르치는 직업이 저한테 맞아요. 약간 천직이라 생각은 하는데 어, 그냥 돈 많이 벌어서 내가 학교 차리면 되잖아.
음.
그냥 그 마인드로 얘기를 드렸고 저는 사실 그 마인드예요.
우리가 지금 다 다른 환경에서 자랐는데 한 가지 제가 공통점을 이야기하다 마, 발견했는데 뭐냐면 다 각자가 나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믿음 자체를 스스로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것 중에서 내가 내 자식한테 이거를 주면 내 자식도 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우리 부모님의 어떤 그런 환경적인 부분 때문에 내가 가난하게 살았는데 그 가난함 속에서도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최선을 다한다는 건 항상 느껴졌어. 그러니까 지금도 저희 아빠는 저한테 애기야 이렇게 부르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친정집에 가서 이제 자고 있, 잘 때가 있잖아요. 그럼 자고 있으면 아침 일찍 아빠가 나를 쳐다보는 게 내가 자는데 느껴져. <laughs> 나 이렇게 애틋한 눈으로 항상 쳐다보고 부모가 나를 위해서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건 되게 알 수 있었고, 그다음에 저도 되게 반대였던 게 저는 통금이 없었어요. 그 전화도 안 해, 우리 엄마 아빠는 심지어. 내가 새벽 두 시에 들어오든 네 시에 들어오든 전화 한 번도 안 하고 제가 스물한 살 때 중국에 혼자 나갔거든요. 근데 나는 지금 내가 루이를 키운 입장에서 아무리 다 큰 딸이어도 스물한 살이어도 내가 우리 애를 혼자 밖에 보낼 수 있나? 넌 못 보내겠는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어떻게 보냈을까가 서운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나를 그렇게 방치할 수가 있어가 아니라 그 믿음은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분명히 불안함이 있었을 텐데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어떻게 나를 그렇게 믿어줬을까를 오히려 다시 되새기게 됐고, 그 믿음이 사실은 저를 키워줬어요. 그래서 나는 더 착하게 살아야 돼. 엄마 아빠의 믿음을 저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뭐를 시킨 적은 한 번도 없어. 뭐 공부해라, 뭐 해라 이런 거 시킨 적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어쨌든 뭐 시험 기간에도 저희 엄마는 몰라요. 언제가 시험 기간인지도 모르고, 그다음에 제가 뭘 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제가 벼락치기 하고 있으면 아, 시험 기간이구나 하는 정도였는데, 그런 믿음, 엄마 아빠가 나를 그냥 무한정 믿어주는 거가 내가 그 믿음에 보답하는 게 내가 잘하는 자식으로서의 도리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그래서 더 바르게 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루이한테 지금도 뭐를 루이야 뭐 이거 해 뭐 해 시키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다만 그거를 주려고 많이 노력해요. 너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아이야 라는 메시지, 그다음에 우리가 너를 믿어주고 있다라는 것만큼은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꼭 가져가고 싶은 거. 그게 저한테 받은 것 중에 가장 영향이 컸기 때문에. 대표님은요?
어, 저희 엄마가 저한테 학교 다닐 때 진짜 많이 했던 말이 있거든요. 항상 공부를 강조했다 그랬잖아요. 잘해야 하고 더 잘하고 이렇게. 근데 항상 그걸 받아오면 항상 했던 말이 <laughs> 너는 더 잘할 수 있는데 이거밖에 안 한다는 거였어. 근데 너는 못하는 애가 아니라 너는 원래 <laughs> 머리가 좋아가지고 더 잘할 수 있는데 노력이 부족해서 못한다. 이 말을 그냥 <laughs> 진짜 정말 자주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아니야. 그냥 내 실력에 맞는 <laughs> 점수가 나왔는데 우리 엄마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아 그래 내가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지 나는 원래 좀 더 잘할 수 있는 약간 이게 약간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항상 아, 나는 그래서 그게 생긴 것 같아. 나는 그냥 잘할 수 있는 사람, 뭘 해도 잘하는 사람, 지금 조금 아니어도 마음만 먹으면 <laughs> 잘할 수 있는 사람. 그때는 너무 싫었는데 그냥 조금 잘했으면 칭찬해주면 되지. 구십 점 맞았는데 백 점 맞을 수 있는데 너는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싫었는데 그, 그래도 그게 되게 저한테는 긍정적으로 발현된 부분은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런 믿음으로 어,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그럴 때 되게 두려움이 없고 어, 나는 잘 할 것 같고 잘 될 것 같고 근데 안 될 수도 있죠. 그러면 다른 방향을 모색해 보면 되고 늘 그렇게 도전하고 시도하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딸한테도 그, 그런 마음을 꼭 너무 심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희 딸은 근데 되게 습관적으로 이게 유전이 안 되는 건가, 못한다, 어렵다, 일단 그걸 먼저 깔고 이렇게 먼저 나가요. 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부정적인 말을 하는 거거든요. 너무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어떤 상황에서도 일단 다 잘 될 거야, 뭐 근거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는 편인데 이상하게 저희 딸은 어, 나 일단 못하겠다, 어렵다, 뭐 한다, 뭐 한다 계속 부정적인 말을 깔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결국은 또 다 하고 다 잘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갈 수 있게, 그래서 진짜 안 되는 상황이 오더라도 괜찮아 하고 그냥 다시 일어나서 다시 다른 거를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되게 진취적이고 새로운 것에 두려움 없고, 제가 좀 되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으로 그 저의 모습이 저희 딸한테 투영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음.
그 아빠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한테 그냥 항상 얘기하셨던 거는 그 세 가지 말을 무조건 그냥 뱉어라. 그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 그거 항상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음.
저한, 저희한테 다. 제가 미안하다고 해서 그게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뭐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닌 게 어렸을 때부터 그 세 개는 하면 나한테 득이지 마이너스는 아니라고 항상 이야기를 해주셔갖고 어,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지금은 느껴져요. 그게 아 내가 이거 한다고 해서 전혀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도 아니고 어, 똑같이 저희 애기한테도 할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엄마한테 했던 얘긴데 너한테도 해라. 어, 제가 어쨌든 부모님한테 받았던 영향 중에 가장 좋았던 거는 그 안정된 울타리? 그래서 저도 저희 아이한테 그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요. 우스갯소리로 제가 계속 의대, 우리 아들 의대 보낸다 뭐라고 얘기하지만 의사가 안 돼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하고 싶은 거 해도 돼요. 대신 얘가 이거를 바꿨을 때 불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렇게 안 하려면 부모가 불안해하면 안 된다는 거를 너무나 배웠기 때문에 어, 저희 아이한테는 그 불안해하지 않고 내가 다시 시작했을 때 무너져도 든든한 울- 울타리가 있다는 거를 알려주고 싶고 우리 아이가 아빠가 됐을 때도 똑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사실 되게 재밌었거든요. 근데 요새 사실 이 젊은 Z세대가 힘들다고 하는 게 뭐 부의 사다리를 탈 수 없다. 그리고 이제는 뭐 개천에서 용이 나기 어려운 시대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고, 오늘 대화를 통해서 좀 되게 좋았던 게, 아, 환경보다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질이 그 모든 것들을 딛고 이길 수 있구나라는 조금 되게 긍정적인 면을 본 것 같아서 되게 좋았고, 오늘 또 진솔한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웃고 떠들고 하지만 그 안에서 또 분명한 메시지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